지금부터 상봉역 유보라 퍼스트리브 오에이 타입을 만나볼 텐데요. 오에이 타입은 전체 백구십육 세대 중 팔십사 세대가 분양 예정입니다. 환기와 채광이 우수해서 선호도가 높은 쓰리베이 구조고요. 거실, 주방, 욕실, 그리고 침실 두 개로 이루어져서 이, 삼 인 가구가 살기에 좋은 타입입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삼 인 가구가 사용하기에 충분한 넓이의 현관이고요. 그리고 여기 전신 거울이 있어서 외출하실 때 신발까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신발장 하부를 이렇게 띄어서 자주 신는 신발을 놓을 수 있도록 디테일에 신경을 썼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기 보시면 중문이 있는데요. 이 중문을 설치해서 프라이버시도 지켜주고 단열, 소음 차단의 효과도 주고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오면 바로 욕실이 있는데요. 요즘 욕실의 트렌드죠. 고급스러운 호텔식 욕실입니다. 건식 세면대와 양변기 부스, 그리고 샤워 부스까지 공간을 분리해서 조금 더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한쪽에는 세탁기와 건조기 동시에 배치 가능한 세탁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샤워 후에 빨랫감을 바로 처리할 수 있도록 동선의 최소화를 고려했습니다. 침실 삼은 공간이 넉넉해서 우리 아이들 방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은데요. 홈 오피스와 붙박이장 중에 선택 가능하시니까 공간 구성을 고려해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집의 중심이죠. 실일, 거실인데요. 멋스러운 패턴의 박판 타일 아트 월과 바닥 타일이 모던하면서도 감각적인 느낌을 주고요. 전체적으로 그레이 색상으로 사용을 해서 차분하면서도 세련된 거실을 완성했습니다. 여기에 조명, 난방, 도어 락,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가능한 시스템 월 패드가 설치되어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 역시 전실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주부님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주방으로 한번 가볼 텐데요. 주방과 거실이 마주하고 있어서 탁 트인 공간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거실하고 같이 그레이 톤으로 맞춰줘서요. 굉장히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이 들죠. 주방 벽과 상판에는 동일한 엔지니어드 스톤을 사용해서 시각적으로 넓고 환해 보이도록 했고요. 엔지니어드 스톤이 심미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오염에도 굉장히 강하거든요. 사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으실 겁니다. 모션 감지 센서형 수전도 선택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편리함에 절수까지 되니까 이것도 유상 옵션으로 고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작은 공간 하나 놓치지 않았습니다. 바로 냉장고 붙박이 가구와 그리고 톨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침실 구경하러 가볼까요? 자, 이제 마지막 메인 침실이죠. 실 이, 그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침실답게 굉장히 아늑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공간입니다. 어, 커다란 침대가 들어와도 넉넉할 만큼 큰 방인데요. 근데 이쯤에서 침실의 수납 공간이 좀 아쉬운데 하시는 분들, 과연 반도건설이 이걸 놓쳤을까요? 여기 보시면 그냥 붙박이장이 아닙니다. 와, 굉장히 넓죠? 시스템장을 갖춘 드레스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사계절 의류뿐만 아니라 소품까지 충분히 수납하실 수 있으니까요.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죠? 지금까지 상봉역 유보라 퍼스트리브 오에이 타입 유니트를 만나봤는데요. 이 오에이 타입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센스 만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곳곳에 숨어있는 수납 공간과 그리고 편의성을 지닌 유니트였는데요. 이, 삼 인 가구에게 적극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오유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